제가 겨울에 그 탐방로를 어, 영상으로 한번 촬영한 적이 있었는데요. 이제 봄이 되어서 예, 봄의 모습으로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다시 제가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어, 봄이 되니까 겨울에 볼 수 없었던 아주 많은 여러 가지 임산물들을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. 예, 여기 같은 경우에는 예, 쭉 보시면 우산나물들 예, 쭉 가보겠습니다. 어, 이 녹색과 이, 이 탐방로의 이 흙, 흙의 색이 아주 잘 어울리죠. 음, 음. 어, 이곳에는 예, 다래넝쿨들이 쫙쫙 뻗어 있습니다. 저 아래쪽도. 예, 그리고 취나물들 제 지금 보이고 있고요. 음. 제가 조금 더 걸어 보겠습니다. 어, 제가 또 오미자 넝쿨 예, 밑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어, 단풍취도 보이고요. 오미자 넝쿨이 좀 많습니다. 네. 예, 오미자 순들이 이렇게 좀 즐비하게 있고, 저 앞쪽에는 또 어, 엄나무가 있습니다. 음. 여기 또 이렇게 뭐 취나물들 있고요. <clears throat> 어, 여기에는 뭐 바로 주변에 단풍취들이 또 이렇게 아래쪽으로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. 음, 여기도 단풍취 있고요. 예, 오미자, 단풍취, 그 다음에 또 엄나무. 예, 이건 제가 심지 않은 거고 이 숲에 자생하는 취나물들입니다. 이 숲에는 제가 지금까지 자생하는 임산물은 현재 열여섯 종 정도 제가 발견을 했고요. 어, 계속 제가 탐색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
어제, 아, 오늘 오전까지 비가 좀 조금씩 내렸거든요. 그리고 비가 내리고 나서 이 숲속의 색깔 그리고 냄새 아주 다른 모습이죠. 음, 너무 좋습니다. 저는 이 탐방로를 걷는 것을 어, 매우 즐겨합니다. 여기까지 어, 소개를 마치도록 하고요. 이 탐방로는 현재 뭐 이 킬로미터, 이 킬로미터 정도 개설이 되었, 되었고요. 앞으로 올해 연말까지 해서 한 삼 킬로미터 정도를 더 이 수작업으로 직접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.